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약간 코로나의 위험성 중 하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코로나가 이렇게 퍼지게 되면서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의 집에만 있게 되고 밖에 나가서 뭐 외식도 잘 안 하고 밖에서 놀지도 않고 이렇게 뭐지? 사람들이 계속 돈을 잘 안 쓰게 되죠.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잘 안 쓰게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경기가 점점 침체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써야지 이렇게 상권도 살아나고 또 사람들이 물건도 많이 사야지 또 기업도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얻을 수 있는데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점점 소비 생활을 줄이다 보면은 결국 경차, 경제가 점점 침체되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적극적인 투자와 기업의 기술 개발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점점 확산되다 보면은 결국 나라 전체의 경제 침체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면 어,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아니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엄청 치- 많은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어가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닷컴 경제 버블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경제 침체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삼십 년 지난 지금까지도 아직도 돈을 아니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많이 침체되고 안 좋아진다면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 않더라도 이렇게 경제 침체로 많은 사람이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